저희의 김희재님, 오늘 뉴스에서 나온 김희재님의 이야기는 그저 놀라울 따름이네요. 김희재의 기적이라는 제목 아래에 수많은 팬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끌고 있는지 알고 보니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김희재님은 그 누구보다도 팬과 사회에게 환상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일월 육일과 칠일 대구에서 콘서트를 개최하는 김희재님. 그 콘서트에서의 수익금은 어디로 갈까요? 대부분의 연예인들은 이익을 창출하기 위해 콘서트를 열곤 하지만 김희재님은 다릅니다. 그분은 대구에 거주하는 중병아동을 둔 가정의 치료비를 지원하기 위해 모든 수익금을 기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멋진 일인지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예상 수익금은 약 삼억 원이라고 하는데요. 스태프와 직원들에 대한 비용을 제외한 이 돈은 모두 가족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또한 이 기부는 김희재님과 소속사 허엔터테인먼트의 이름으로 이루어집니다. 소속사 역시 삼천만 원을 추가로 기부할 예정이라고 하는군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김희재님은 처음에는 자선을 과장하고 싶지 않아 이런 좋은 일을 방송에서 소개하고 싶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은 그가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여 설득했다고 하네요. 김희재님은 방송 내용의 대본과 편집 과정에 직접 참여하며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자선 활동을 해왔는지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소식은 현재 네이버에서 가장 많이 본 영상 일 위에 오르는 등 김희재님의 인기를 실감케 합니다. 팬으로서 더할 나위 없이 자랑스럽고 우리 모두가 김희재님처럼 세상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난 십오일에는 서울 홍대 재즈바에서 김진호님도 빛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에스지워너비 김진호 팝업 인사홀이라는 제목으로 쇼케이스를 가졌는데 김진호의 첫 솔로 정규 앨범 발표를 기념하기 위한 팝업 콘서트였습니다. 돌발적으로 개최됐음에도 불구하고 김진호의 새로운 음악과 모습을 보기 위한 팬들이 인산인을 이루며 그 인기를 뽐냈습니다. 김진호님은 자신의 밴드와 함께 타이틀곡 알고 있니와 언젠가를 비롯한 다양한 노래를 라이브로 선보이며 팬들로부터 뜨거운 박수를 받았습니다. 두 분 모두 그 무대에서 뿜어져 나오는 열정과 노력, 그리고 예술에 대한 사랑을 보면서 팬으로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주는 영감은 어떤 것보다도 값진 것이며 그것이 바로 진정한 예술가의 힘, 그리고 팬으로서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